안녕하십니까. 반포동이야기 강태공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중요한 사항, 즉 부동산 정책 핫 이슈, 그리고 시장 반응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 년 전부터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는 이천이십육 년도 오월 구일까지로 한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양도세 중과 유예가 또 연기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기대 심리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는 더 이상 유예가 없다. 즉 이천이십육 년도 오월 구일까지 한정된 일자를 반드시 지키도록 하라, 이렇게 시장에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먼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라는 개념이 뭔가, 이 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양도세 중과 제도는 조정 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두 채 이상 가지고 계신 분이 매도를 했을 때 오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사이에 있는 기본세율에다가 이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이 주택을 팔았을 때 이십 퍼센트를 가산하고 삼 주택을 매도했을 때 삼십 퍼센트를 가산하는, 에, 추가로 가산하는 가산세율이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천이십육 년도 오월 구일까지는 반드시 매도를 하라. 그래야만이 양도세 중과를 피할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시장에 강력하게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현재 조정 대상 지역에는 특히 서울 전 지역과 경기도 열두 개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월 구일까지 계약한다 할지라도 매수자는 반드시 실거주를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역시 조정 대상 지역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매수자는 반드시 실거주를 해야 된다. 즉 토지거래 허가를 받고 사 개월 이내에 실거주를 해야 한다. 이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갑자기 이재명 정부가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재명 정부에서는 오월 구일자 매도 개념을 이천이십육 년도 오월 구일까지 계약을 한 물건에 대해서는 삼 개월, 육 개월 등기 및 잔금을 하도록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삼 개월과 육 개월을 구분해 둔 이유는 기존에 조정 대상된 지역과 현재 조정 대상 지역을 분리를 했습니다. 즉 기존 조정 대상 지역은 강남 삼 구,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그리고 용산을 포함해서 네 개 구는 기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보고 계약을 한 오월 구일부터 삼 개월 이내에 입주하라. 이렇게 하면 양도세 중과 위에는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했고, 신규, 즉 전체적인 조정 대상 지역, 신규 조정 대상 지역은 서울 전 지역과 경기도 열두 군데 구역을 말하는데, 이곳은 오월 구일까지 계약을 하고 그리고 육 개월 이내에 입주를 하라, 이렇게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주택자 중과를 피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 이렇게 조정 대상 지역, 비조정 대상 지역 이런 문제가 발생되냐면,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은 후로 반드시 사 개월 이내에 실입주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시간적으로 촉박하다 하는 개념에서 약간의 시간적 여유를 드리게 된 겁니다. 이 점 기본적인 내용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는 매수자는 반드시 실거주를 해야 되는데, 특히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본인이 살고 있는 주택 하나 말고 다른 주택은 임대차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다 이겁니다. 즉 전세나 월세라 살고 있는 임차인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이제 관건이죠. 그래서 당장 저희 사무실에도 지금 문의 오는 게 기존에 살고 있는 세입자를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오월 구일까지 어떻게 계약을 해야 되느냐, 이게 대해서 난감해서 상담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벌써 임차인과 임대인, 즉 매도인과 현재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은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갖고 문제를 풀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현재 진행되고 있다. 이, 이 말씀을 전달해 봅니다. 반포동 이야기를 듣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특히 반포동은 재건축 재개발 지역이 많습니다. 최근에 원펜타스가 재건축을 통해서 원 플러스 원 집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 방배동의 원페릴라가 재건축, 재개발 통해서 원 플러스 원을 가지고 있는 조합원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다주택자 양도세 관련돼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반포동 시장 반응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유예가 오월 구일로 끝남으로 인해서 급매물, 즉 호가가 떨어지는 그런 가격의 물건이 나오지 않겠는가 하는 궁금해 하실 분이 있습니다. 물론 저희 사무실에 전화가 오고 있지만 현재 이 시간에는 다주택자가 급매물로 내놓는 물건은 없습니다. 예, 이 점 꼭 여러분들 왜 그럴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강벨트 상급지는 어떠한 부동산 정책이 나왔다 할지라도 가격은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계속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시나 반포동에 있는 특히 래미안 퍼스트지, 아크로 리버파크, 래미안 원베일리, 원펜타스, 현대힐스테이트 이러한 상급지 물건들은 떨어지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물론 전혀 안 나온다 이런 말씀은 어불성설이고 한두 개는 나올 수 있지만 타 지역보다는 물건이 그렇게 낮은 가격으로 뭐 급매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현재 이 시간까지는 없습니다. 아마 부동산 정책을 좀 더 지켜보고 시장에서는 구정, 즉 설 명절까지는 정체되어 있다가 설 명절 지나면 시장 분위기는 또 변화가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즉 명절 지나면 급매물로 한두 건 나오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현재 반포동 관련돼서 구반포 주공 일 단지 삼 주구가 삼성물산 트리니원이 이천이십육 년도 올해 팔월 달에 입주가 시작이 됩니다. 이천구십일 세대가 입주를 하게 되는데 지금 벌써 일부 조합원들 그리고 일반 분양자들께서 전세 월세 물건을 내놓고 있습니다. 역시 급매물이 나온다 이런 개념은 말씀드릴 수는 없고, 반포동 이야기를 통해서 혹시 매물 그리고 전월세 시장 흐름 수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도 하반기에 십일월, 십이월에 현대건설에서 재건축 진행하고 있는 디에이치클래스 아파트가 약 오천 세대가 입주를 합니다. 이때 시장 반응이 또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트리니원은 삼 주구 이십이 평 단일 평수로서 대부분이 조합원들이 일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만 일, 이, 사 주구는 즉 현대건설에서 진행하고 있는 디에이치클래스는 조합원들은 원 플러스 원을 가지고 있는 조합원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분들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이 개념이 상당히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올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어찌됐든 반포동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로 인해서 급매물은 나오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해 봅니다. 제가 정부 정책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기 전에 원칙적인 얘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상기시켜 봅니다.
주택 가격은 국민 소득과 경제성장 속도에 따라서 움직인다. 다시 말씀드리면 주택 가격은 자본주의 시장 논리에 따라서 움직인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정부의 정책으로 해서 부동산 정책이 논한다기보다는, 가격이 변한다기보다는 국민 소득과 경제성장 속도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은 움직인다. 이렇게 대원칙을 말씀드려봅니다. 즉 삶의 질 향상과 시대정신 반영에 따라서 주택 가격은 움직인다. 그러면 반포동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면 대한민국은 과연 어느 정도의 주거 문화를 개개인이 욕구가 만족을 시킬 수 있겠는가, 이 점에 대해서는 한강벨트 그리고 한강벨트 주변의 상급지는 누구나 살고 싶은 그러한 주거입니다. 교통, 환경, 교육 모든 것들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러한 주거 단지는 상급지로서 정부가 어떠한 부동산 정책을 할지라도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대원칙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마지막으로 반포동 이야기를 통해서 한강벨트 주변의 상급지 반포동에 입주할 수 있는 기회를 반드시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내용은 반포동 이야기를 통해서 가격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올 수 있는 기회 포인트를 반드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너무 이슈화되어 있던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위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급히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유튜브를 통해서는 시장의 반응, 즉 급매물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포동 이야기 강태공 여러분들께 인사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